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세월호 참사 당일 오전 박근혜 전 대통령은 침실에 있었다고 합니다.
오전 열 시 이십 분쯤 안 전 비서관이 침실 앞에서 여러 차례 박 전 대통령을 불러서 비로소
국가의 위기 순간에도 박 전 대통령은 별다른 이유 없이 집무실에 출근하지 않았고
상황 보고서는 침실 앞 탁상에 그대로 올려놓아진 채
이때 세월호는 이미 백팔 도가 넘게 기울어서 구조가 불가능한 상황이었다는 것이.
최순실 씨가 청와대에 들어올 때까지 박 전 대통령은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.
그날 저는 정상적으로 이, 이 참사, 이, 이 사건이 이렇게 터졌다 하는 것을 보고 받으면서 계속 그거를 체크를 하고 있었어요.
열 시에 사고 개요 및 현장 상황을 대통령께 보고드렸습니다.
열 시에는 사고 개요, 사고 선박 지원, 구조 인원 현황 등을 포함하여 대통령.
몇 번은 제가 보고를 드린 것도 있고 또 몇 번은 대통령께서 저한테 전화를 하셨.
제발 알려주세요. 제발 알려주세요. 왜 없이 갔는지.